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캠퍼 예, 어넥스 룸을 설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저도 딱 한 번 해봤는데요. 두 번째예요. 오늘 자, 보면 이렇게 폴대가 들어있고요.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앞에, 아, 뒤쪽에 예, 붙이는 거네요. 저 이거 분리해 놨거든요. 분리해 놨고 지퍼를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지퍼가 어디 있냐? 입구를 찾아야 합니다. 아, 지퍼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입구가 되겠습니다. 아, 지퍼를 연결해 줍니다. 열리지 말라고 있는 건데 지퍼를 잡아줬으면 싶은데 그냥 이렇게 걸어 놓는 거네요. 이렇게 벌어지지 말라고. 그리고 아, 지퍼 설치한 다음에 이 찍히기를 붙여줘야 돼요. 다음에 아, 텐트 어넥스 룸을 이렇게 당겨 가지고 설치를 해야 되는데 먼저 팩부터 박아 놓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펼쳐지니까 약간 엇각으로 팩을 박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들어있는 팩을 좀 박아도 되는데 저는 좀 더 짱짱하게 치려고 제가 가지고 있는 단조 팩을 사용해서 박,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폴대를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텐트 요 끝단, 끝단까지 올려주면 됩니다. 그 앞전에 제가 이거를 조금 높게, 높게 하라고 마, 말씀들 하시는데, 높게 하니까 텐트가 이게 어넥스 룸이 울더라고요. 그래서 딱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예, 이 높이에 딱 맞게. 자, 요 안에 예, 들어가서 폴대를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폴대를 세우겠습니다.
아빠.
이렇게 또 나머지 하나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빠, 여기 아파.
아이고, 아야 했죠?
응.
괜찮네. 아빠가 맛있는 거 해줄게.
응.
어, 뭐야? 폴대 뽑혔어. 아까 저쪽이 지반이 약하더라고. 폴대 다시 박으러 가겠습니다. 아, 정해진 거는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돌을 올려놓을까? 아, 다시 안에 들어가서 폴대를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를 미리 붙이지 말란 얘기가 있던데 붙여버리면 안 딸려가는구나. 자리 잡으라고. 그러네. 이건 나중에 붙여야 됩니다. 이거 보니까 여기도 이거 나중에 각이 안 나오네. 텐트가 미리 붙여버리니까 각 잡고 나서 자, 안으로 들어가서 폴대 폴대 세웠어요. 폴대를 이렇게 세웠고요. 다시 바깥으로 나가겠습니다. 붙여주고 다음에 여기 비 들어가면 안 되니까 네, 이렇게 해서 비 안 들어가게 막아주고, 이쪽도 비 들어가면 안 되니까 비 안 들어가게 이렇게 해서 붙여주고, 그리고 이거 원래 달려 있는 건데 저는 뜯어놨거든요. 뜯, 뜯고 하는 게 더 편해요. 자, 이거를 지퍼 연결해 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 일단 안으로 들어와서 안에 넣어놓고, 네, 이거 붙여놓고, yes, 네, 붙여놓고, 자, 안으로 들어가시죠. 자, yes. 이거 뭐 지퍼로 어, 체결만 해주면 돼요. 여기에다가 S 체결, 체결, 그리고 좀 이렇게. 체결하고, 여기 보면 아, 또 고정할 수 있는 찍찍이가 있어요. 고정할 수 있는 찍찍이를 찍찍이로 네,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한 군데, 아, 설치가 끝났어요. Yes. 다시 바깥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시죠. 나왔습니다. 또, 아, 이제 팩을 열심히 박아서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앞에를 네, 보면 이렇게, 아, 일단은 길이 조정이 되니까 당길 수 있게끔, 아, 조금 늘려서 박을게요. 좀 늘려서 됐어. 직각으로, 네, 직각으로 고 반대쪽도 음, 지퍼 닫아서, 아, 이 차 바퀴 이거 가운데 쪽으로 해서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를 팩으로 박아줍니다. 고, 자, 저 옆에도, 네,
근데
일단은 쭉 당겨서, 네.
사진 찍어줘.
옆에도 하나가 더 있습니다. 더, 더, 어? 자, 여기는 두 개를 하나로 포개서 박죠. 예. 두,
아빠! 나 찍을게.
아, 응,
하나, 둘. 찍었어.
음, 쪽도, 예. 고, 자, 여기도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한번 보죠. 잘 찾았는지. 자, 아이캠퍼 어넥스 룸을 다 설치를 했습니다. 예. 아, 두 번째 치는, 치는 거 치고 잘 친 것 같아요. 일단은 각이, 예, 반듯하게 지금 잘 살았어요. 각이. 예. 그리고 이거 앞에 티피유 창이 또 별매로 팔거든요. 아, 저 티피유 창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일단은 여기를 아, 빼내겠습니다. 어? 이거 어떻게 빠지지? 없네? 박음질 되어 있는데? 컴온. 티피유 창을 어떻게 붙인다는 거야? 저기에다 그냥 달아야 돼? 이거 감고? 잠깐만. 일단은 이걸 이렇게 빼고 이걸 뜯어내지는 못하는 건가 봐요. 그죠? 그럼 이거를 그냥 감아야 된다는 얘기네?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티피유 창을 달아봐요. 일단 이건 처음 달아보니까 이상하네. 그럼 여기 찍찍이가 있나?
또 설치했네.
아, 안에 여기 찍찍이가 있구나.
다시 해봐.
그럼 티피유 창.
난 그냥.
이 지퍼는 와, 체결감은 되게 좋네. 되게 쉽게 잘 되게 해놨네. 와, 빵빵해. 생각보다 이게 빡빡하네요. 와, 팡팡하게 당겨 있으니까 빡빡하겠죠, 당연히. 자, 이렇게 해서, 아, 얘는 무조건 안에서 해야 되네. 옆에 문을 하나 개방을 하겠습니다. 이쪽을 개방하죠. 찍찍이가 안에 있어요, 안에. 위에도 지퍼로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 생각인데 이 찍찍이로 해놨지. 아, 이, 이렇게 되는 거네. 끝에 이게 하나가 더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
응.
지금까지 아이캠퍼 어넥스 룸을 설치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